밍모닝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게임 바로 브롤스타즈인데요. 오늘은 여러분들 여러분들하고 함께 시참대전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근데 한 번도 요거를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어 좀 어떻게 진행될지 모르겠지만 약간 연습용? 예비? 예비? 예, 연습? 연습? 대, 뭐, 하여튼 뭐 어, 그냥 한번 여러분들하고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규칙은 어떻게 되냐면 바로 어, 바운티 그 일 대일 전용 맵으로 할 거고요. 오늘은 미스터피로만 게임을 즐길 예정입니다. 제가 만약에 미스터피로 오 연승 달성에 성공한다면 오늘 그냥 빠르게 방종해버릴 거고요. 오 연승에 실패한다면 노방종 가겠습니다. 그렇다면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음?
하꿀잼 빅잼 액잼 머니잼 도리도리잼잼 밍모 유튜브.
자, 무조건 미스터피로 해주셔야 되고요. 갑시다. 귀여워 귀여워 오백오십 트로피 학살해주마. 어어? 무빙! 그렇지. 아타! 아타! 어! 어! 비등비등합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아타! 맞췄다리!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내가 무서운가? 그렇지. 어? 어? 저게 돼? 따! 아, 네. 야! 따! 따! <laughs> 못 맞추겠지? 으! 가라 미스터 팽! 어? 아! 이걸 맞추다니! 이럴 수가! 재밌어 재밌어. 자, 근데 저 친구가 포탑을 여기에 설치했기 때문에 저는 포탑 있어요. 지금 미스터 팽 있습니다. 맞춰줬고 맞춰주나요? 맞춰주고. 자, 펭귄 달려 펭귄 달려! 내가 유리해 내가 유리해. 자, 궁극기만 안 쳐주면 되거든? Double kill! 자, 궁극기 안 쳐주면 제가 이겨요. 아! 아하! 피했지롱? 못 맞췄지? 팽수 업그레이드! <laughs> 우후! 아, 재밌어. 야! 야, 시참 재밌어. 이 맛이구만. 이 맛에 시참하는구만. 좋아요. <laughs> 기분 좋게 여러분들 첫 번째 판 밍모의 승리.
<laughs> 어? 어, 얘 한 발 먼저 썼어. 게이득? 아, 미스터 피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미스터 피로 도망가는 거 아닌데. 패스 업그레이드 컴플리트. 거기에 공격을 다 써버렸죠? 오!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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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아! 무빙! 아! 하하! 하야! 여기! 팽수 공격! 아! 양! 어, double kill, double kill! 우후! 잡았다리! 어, 이게 안 잡혀? 아, 잡았다! <laughs> 우후! 시간 없죠? 여기 있는데! 여기 있는데! <laughs> 와! 와! 피했는데! 와! <laughs> 자, 유리님 한번 보죠. 어? 삼만 트로피? 임, 임포스터? 이거는 당연히 질 거니까 어... 어! 아 뭐야! 아, 아 튕겨버렸네? 어, 구라고요? 어... 아, 하기 싫어요. <laughs> 드, 드, 들어와 유, 유리야. 유리처럼 깨뜨려줄 테니까. 가자 가자 가자. 자식. 아 맞다. 아, 자꾸 저거 발판 있는 거 까먹네. 유리야? 이리 온. 우리 유리 이리 온. 아! 아 빼면 안 됐는데. 아! 아 이거 아 괜히 백 무빙 해갖고. 괜찮아 괜찮아. 당황할 필요 없어. 유리야?
까꿍.
그렇지? 아 이거 할만해. 저 친구 미스터 피는 많이 안 해봤구만. 그렇지. 어 수고. 응 수고. 이거 나오면 너 끝남. 응 수고. 아 쟤도 나왔네. 부, 부숴버려 부숴버려. 됐어 됐어. 응 수고. 너 짐 너 짐. 아 나 왜 자꾸 백 무빙 하냐? 아, 아 나 긴장했나봐. 아, 아 괜찮아 괜찮아. 이 킬 이 킬. 오케이 오케이. 응, 응 수고. 잡았다. 아 이게 안 잡혀. 딸.
그렇지, 그렇지. 자, 됐어. 저거 부셨다. 됐어. 내가 훨씬 더 유리해. 어, 뭐야? 안 부서졌네? 물어! 그렇지! 됐어! 따! 우후! 자, 들어와, 들어와. 이번에 점핑 패드 타주고요. 뀨! 아, 아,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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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맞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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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뭐야, 왜 이렇게 공격적이야? 어? 찌! 자! 우후! 컷, 컷, 컷! 어, 당황했습니다. 아, 어, 위험했어. 어, 위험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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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어, 어. 야! 내가 더 이득. 아, 아. 와, 여기 있는 거 어떻게 알았어? 야! 여기 있는 거 어떻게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쁘지 않은 게 저 한 대만 더 맞추면 포탑 생기거든요. 거리 재기하면서 한 대만. 그렇지. 넌 끝났다 임마. 가자. 별 뺏어와. 별 뺏어와야 돼. 별 뺏어와야 돼. 응? 무빙 다 예상했어. 다 파악됐어. 무조건 이기죠 이거. 아, 아. 들어가 들어가. 휘. 아. 당황하셨죠? 당황하셨어요. 꾸후! <laughs> 깔끔하구만.
사연승.
마지막 한 판만을 남겨둔 상황. 제가 이번에 이긴다면은 이번 시참은 여기서 끝납니다. 어! 홀리군단? 자, 일단 미스터피 있는지 보고요. 아, 오백이십구 트로피? 홀리님께서 제게 스파이를 보내셨네요. 건방짐이. 아, 나를 찌르는구나. Go go go! 일단 센터별 먼저 먹어주는 센스!
아, 아, 아! <laughs> 우후! 미스터 P 숙련도는 좀 낮구나 친구야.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아주 귀여워. 너는 무빙을 칠 수밖에 없어. 왜? 네 뒤에 내 펭수가 있기 때문이지. 어서 오고. 어이구. 어, 내 로봇부터 부시려고. 그럴 순 없지. 어, 저 친구도 저기 만들어졌네요. 업그레이드 컴플리트. 자, 저는 이거 바로 부술 수가 없네요. 괜찮습니다. 네, 안 부숴도 돼요. 가라. 오케이. 커트. 이러면 날 어떻게 이길 거지? 아래로 갈까? 위로 갈까? 아래로 갈까? 위로 갈까? 우후. <laughs> 야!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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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너무 유리한데요? 한번 잡혀주죠 뭐. 어, 한 번쯤은 양보해줄 수 있다고 친구. 어, 또 밍모 시청자인데 봐주면서 해야지. 음. 아, 피할 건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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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한번 잡혀주죠 뭐. 어, 규칙이 쟤도 이 킬 나도 이 킬이니까 어, 똑같이 이 킬 이 킬 했으니까 우리 무, 무승부? 무, 무승, 무승부? 무승부? 우리는 무승부? <laughs> 아이, 방송 분량은 충분한데 그만하고 싶은데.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밍모의 시참대전 밍모의 오 연승으로 네, 여러분들 좋습니다.
마무리.
오늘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해본 게임 바로 브롤스타즈인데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시참대전 미스터피로 오 연승 도전하기 한번 해봤는데 어, 너무 재밌네요. 여러분들하고 같이 게임하는 것도 너무 재밌고 어, 무엇보다도 뭐랄까 미스터피로 양악하는 맛이 좀 쏠쏠했습니다요. 아, <laughs> 자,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여러분들 영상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밍모는 다음에 또, 또 조신하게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밍 나잇 밍바.